벤츠 S클래스 W222 A링크 아틀란 셋탑을 시공해 보겠습니다. 당연히 리어 모니터도 연동시킬 겁니다. 벤츠 S클래스 순정 모니터에 영상을 연동했습니다.
Away, oh, oh. You're not a voice, you're just a ringing in my ear.
네, 음성은 차량 AUX로도 연결이 가능하고요. 별도의 스피커로도 재생이 가능합니다. 네, 모니터 터치가 되죠. ALINK2 순정 모니터를 이용한 정전식 터치, MX 플레이어, 유튜브 원하는 건 다 사용이 가능합니다. 맵도 원하시는 맵을 사용할 수 있겠죠? 네, 지금은 USB용 영상을 재생하고 있습니다. 지금까지 벤츠 안드로이드 전문 시공 CAR아티스트 캡틴홍입니다.